안녕하세요. 수향보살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우리 뱀띠분들에 대해서 공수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올해에 어, 어떤 좋은 기운들이 좀 나에게 다가오는 그런 해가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먼저 삼십오 세이신 분들입니다. 내가 일하는 곳, 직장이죠. 아니면은 뭐 이렇게 늦게까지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던가, 내가 어떤 사업을 직접 경영하시는 분들, 어, 가게라던가 장사하시는 분들한테 좀 좋은 소식이 되지 않을까. 내가 인정을 받고 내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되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지금 뭐 코로나라든가 어떤 경제적으로 많이 힘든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어, 내가 그동안에 노력해왔던 것들에 대해서 인정을 받아서 어떻게 보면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되는 그런 어, 시기가 되겠습니다. 음, 그동안에 많이 고생하셨고 어, 또 열심히 노력하셨던 만큼 내가 직장 상사라든가 동료들, 그리고 주위 사람들, 가족들에게 인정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들어 있습니다. 그 대신에 아주 작은 실수 하나가 어떻게 보면은 내 발목을 잡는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일을 본다던가 어떤 사업 장사를 진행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 작은 실수라도 용납을 하지 않으면 그 부분을 내가 그래도 넘겨가고 내 운을 잡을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되겠습니다. 좋은 기회 놓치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흔일곱 살이신 분들입니다. 어, 내가 일월 달에는 문서라던가 물건 잡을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는 때입니다. 특히 가족 관계의 부분에 있어서 어, 말이라도 한마디 예쁘게 하면은 정말 콩고물이 떨어지는 그만큼의 좋은 기운이 들어있는 시기가 되겠다. 어, 이분들 자존심 굉장히 세신 분들입니다. 고집도 굉장히 세시고, 그렇지만 재산을 꼭 내가 욕심을 내서가 아니라 음, 말 예쁘게 하고 인정받아서 좀 챙겨갈 수 있는 부분은 놓치지 않는 게 오히려 똑똑한 그런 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대신에 조금 장기전으로 봐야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하루 이틀 이뻐 보이려고 하지 말고 음, 진심으로 나오고 한다면은 또 그분들은 아시리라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에 오십구 세이신 분들입니다. 건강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셔야지 되는 시기가 되겠다. 어떤 사고보다는 내가 좀 몸에 질병이 생기는 그런 수준이 되겠습니다. 병원을 들락날락 한다던가 어, 건강적인 부분을 염려를 해서 보험을 들어놨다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챙겨가시고 확인을 좀 하셔야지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아팠을 적에 어, 충분히 내가 뭐 넣었던 걸로 인해서 어떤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보여지니까 그 부분을 잘 챙겨가신다면은 그래도 올해는 좀 무난하게 시작을 하는 시기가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가정에서 어떤 불화라던가 뭐 헤어짐, 이별, 부부지간에 아니면 또 가족지간에 뭐 보고 사네 안 보고 사네 이런 좀 큰 소리가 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같이 들어있어요. 음, 좀 속이 시끄러워. 어떻게 보면 내가 빌어가야지 되는 어, 그런 사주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떤 문제에 당면해가지고서 내가 이것도 풀리지 않고 저것도 풀리지 않고 할 때는 좀 어, 수양보살한테 연락하셔서 또 점사도 한번 대면으로 보시는 것도 어, 좋겠어요. 음, 올해 조금 어, 시작이 조금 시끄러운 그런 부분이 가정에서 있을 수 있으니까 잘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칠십일이신 분들입니다. 어떻게 보면 내가 좀 이렇게 복을 입을 수 있는 그런 수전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이제 뭐 주위에 가족, 뭐 친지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어, 내가 조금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어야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또 들기도 하고 하는 때입니다. 주위 가족분들 좀 잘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계묘년의 시작을 어떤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아쉬움 없이 시작을 하겠다. 어디서 뭐 로또가 되거나 떼돈이 굴러 들어오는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주위에서 자식이라던가 어떤 뭐 유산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내 몫으로 들어오는 부분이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으니까 어, 잘 챙겨서 또 노후에 또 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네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뱀띠분들 또 일월달 공수에 대해서 어, 말씀드려봤습니다. 또 수양보살은 다음 달에 또 다른 공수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